잠깐만. 좀만 내려. 수진아, 졸지 말고. 자. 자, 오늘 하는 특강 내용은 빈칸 완성을 이제 한 세네 문제 풀 거거든요. 알겠지? 근데 언제 거냐면 뭐 기출문제가 많잖아, 그지? 근데 일단 이십 년, 이십 년도 알겠지? 거기 있는 거 중에 그 평가원이랑 수능 위주로 알겠지? 그리고 이거 사 번 같은 경우는 저기 이십 년 삼월, 삼월인데 빈칸 완성 중에 뭐 빈칸 완성이 몇 개 나와? 네 개 나오죠. 그래서 뭐 몇 번부터? 삼십일 번 뭐죠? 거기서부터 삼십사 번까지잖아, 고정이. 이때 삼십사 번이 제일 보통 어렵게 나오지, 그지? 그래서 그 어려운 거 위주로 해줄게, 알겠지? 그래서 그렇게 외우고 계시면 되고, 오늘 하는 것들이 이제 뭔가 어, 어렵기도 하고 뭔가 대표 유형스러운 거 있잖아. 음. 물론 더 이제 대표 유형스러운 것도 많고 한데 일단 이십 년 기준으로 봤을 때 최근에, 알겠죠? 그래서 선정을 해봤어요, 일단. 그래서 자, 요거를 해설할 건데, 수진아, 자, 집중하고. 사 번 먼저 갈게. 사 번 언제 거야? 거기 연도 써있지, 얘들아. 이십 년 삼월 거예요, 알겠지? 삼십사 번. 어. 우리 뭐야, 저번에 뭐 했어? 이십일 년 삼월 했죠, 그지? 어, 그래서 어, 자기가 뭐 틀렸는데 몰랐던 거 부분이 있어, 있었는데 나, 내, 내가 해설을 못한 부분 있잖아. 그거는 분석서 나눠줬으니까 알겠지? 그거 참고해서 자습하시고. 자, 요거 같이 가보자, 얘들아. 다 이거 찾아봤죠? 자, 이거 난이도 어땠니? 그냥 어, 적절한 난이도예요, 이거는. 근데 이제 뭐야, 이거를 흐름을 파악 못했으면 답을 못 잡을 수 있는데 그 흐름 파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겠지? 어, 그 컨셉 알려줄게요. 자, all athletes 뭐야? 모든 운동선수죠. 뭘 가져? Innate preference. 내적인 선호도를 갖는 거지. 뭘 향해서? Task, 이거 얘들아 봐봐. Or 병렬 구조 걸린 거야. 이렇게 어떻게? Task involved goals 이렇게. 그리고 ego involved goals. 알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거 하이픈이 이렇게 돼 있는 이유가 알겠죠? 음. 자, 수정하셨어? 자, task involved goals는 뭐야? 뭐와 관련돼? 어떤 일이나 업적과 관련된 뭐야? 목표지. 에고는 뭐야? 이거 화면은 자아지. 자아와 관련된 목표래. 이거 둘 중 하나 또는, 또는이잖아. 에 대한 어, 자연적인 선천적인 선호도를 가진대. 어서 스포츠에서. 얘들아, 수능에서 첫 번째 줄이 되게 중요하겠죠? 오케이? 여기 밑줄 해보세요. 형광펜. 자, 특히나 뭐야? 어떤 개념적인 내용이잖아. 알겠죠? 개념적인 내용이잖아.
선천적인 선호도를 갖는데 어서 모든 운동선수들이 선천적 선호도가 있대. 체크해봐. 이 task goals랑 ego goals에서 선생님이 그래서 두 개의 개념 나오면 수능에서 뭐 하랬어, 얘들아?
비교.
그지, 비교해주잖아. 비교는 뭐야? 공통점과 차이점을 해주자. 어, 오케이? 얘기해주는 거야. 그러면 task를 A로 할게. 이거를 B로 할게. 알겠지? 이렇게. 있죠? 음. 그래서 사실 이 단어를 모른다, 어, 어려운 단어 넣어서 모른다 하더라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A, B로 치환해서 A의 특성이 뭐고 B의 특성이 뭐다. 둘이 비교해줘야 된단 말이야. 알겠지? 그것만 하면 답이 나와. 그래서 막 이러한 아, 여기 나왔지? 성향? 아, predisposition에서 이런 성향들이 뭐로 여겨지는 이거 뭐야? 꾸며주는 거야, 얘들아. 그 저번에 배웠지, 얘들아? 내신 때 뭐였어? refer to as 배웠지? 뭐뭐라? 여기서 <laughs> 씨발 단어 깨봐. 뭐뭐라 여겨지래? Task와 이거 뭐 오리엔테이션. 오리엔테이션은 뭔 뜻이야? 오리엔테이션 방향성이야. 알겠지? 어딜 향하는 거야. 알겠지? 향하는 것이 뭐야? 오리엔테이션이야. 그 둘 다의 뭐야? 어 뭐야? 관련된 이런 성향들이 are believed to, 이게 동사지, 얘들아. 믿어진대. 이거 기억나니 이거 얘들아? 이거 내신 때 바꾸는 거 막 했었잖아. It is believed 막 이렇게 하고 맞아? 어 그거 믿어지는데 발달시키는 거야. 뭐야? 어린 시절 내내. 크게 맞아? 뭐 때문에 얘들아? 뭐 때문에? 사람들의 유형 때문에 맞아? 어 어떤 사람들이니? 자, 꾸며줘야 돼. Athletes come in contact with. 자, 어디야? 여기까지 끊어줘. 자, 체크해봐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제 구문 분석이 들어가야 되거든. 왜? 해석이 어렵거든. 그러니까 답이 나왔어도 해석이 안 되는 부분 있잖아. 그러면 너네 공부하는 입장이니까 해석 안 되는 거 없도록 만들어야 된댔지, 그지? 오케이? 어, 수능 시험장까지. 그래야지만 그게 쌓이고 쌓여서 빨리 읽혀, 정확하게. 자, 그 다음에 봐봐. 시츄에이션 해갖고 상황이고 여기 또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랑 마찬가지로 꾸며줘, 이렇게. 됐어? 그러면 이 and is 보여? 얘들아, 대꾸 이루는 거 보이니? 대꾸 이루는 거? 이 and 기준으로 병렬 구조가 보여야 돼. 자, 병렬 구조 보여? 여기 due to 뭐뭐 때문에 전치사지. 전치사가 뭐가 나와야 돼? 명사 나와야지. 명사, 관계대명사. 명사, 관계대명사 보이니? 이렇게 된 거야. 알겠지? 자, 왜 관계대명사 알 수 있어? 얘들아, come in contact with 이거 알아주자. come in contact with 이거 뭔 뜻이야, 얘들아? 누구누구와 연락하다, 접촉하다 이거야. 알겠지? 누구누구와 연락 또는 접촉하다.
됐어요? 이렇게. 운동선수들이 연락하는 사람들, 맞아? 접촉하는 사람들 유형. 그리고 they가 누구겠어? 운동선수겠지. 얘네들이 놓여지는 상황 때문에. 이해됐어? 그것 때문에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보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 여기까지. 이것 때문에 어린 시절 내내 크게 발달을 하는 걸로 믿어지는 거야. 그 어린 시절이 뭐야? innate 여기 나왔었잖아. 선천적으로 선호도가 있는데 어린 시절에 뭐야? 이 A나 B 있지. 어, 이것이 결정이 돼버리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오케이. if 만약에 아이들이 지속적으로 receive 받는데 parent praise, 부모님의 뭐하는 얘들아 뭐 하는 거야? 칭찬, 그치? 받는데 depending on 뭔 뜻이야? 뭐뭇에 따라서, 맞아? 그들의 노력이나, 그치? 그리고 뭐야? 어, 노력에 따라서 부모님의 칭찬을 받고 그리고 뭐야? and recognition 뭐냐?
인정.
인정을 받는 거야. 뭐에 대해서? 아, 코치로부터 개인적 성장한 것에 인정을 뭐 하는 거야, 얘들아? 받게 되는 거잖아. 되니? Depending on 뭐라고? 뭐뭇에 따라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의 단위겠지. 되니? 자, 다시 해석이 돼야 되더라. 만약에 아이들이 지속적으로 부모님의 칭찬을 받는 거야. 뭐에 따라서? 자신의 노력에 따라. 맞니? 그리고 인정을 받는 거야. 이거 and 뭐야? 병렬 구조지. 어떻게 되니? receive에 대한 목적어, 그 다음에 목적어 이거잖아. 됐어? 어. 다시 뭐라고? receive에 대한 목적어 이렇게 된 거죠. 됐어? 인정받는데 어디로부터? 코치로부터 개인적 향상에 대해서. 되니? 그리고 어떻게 돼? 그리고 and 마지막에 또, 또 걸리지, 병렬 구조. 그리고 뭐 하는 거야? And are, of, are encouraged 뭐니? 격려 받는 거지. 뭐 하도록? 배우도록. 뭐로부터 얘들아? 실수로부터. 만약 그런다면, 만약 그런다면, 됐어? 그들이 뭐 하게 돼? 그러면 뭐 하게 돼? 뭐 할 가능성이 있어? Foster 뭐야? Foster는 이거랑 똑같아, 얘들아. Encourage랑 똑같아. 그치? 오케이. 장려하다 있지? 얘랑 똑같은 거야. 알겠지? 뭐야, 얘 조장하다. Foster 뭐라고? 조장하다. 증진시키다. 알겠지? 이 뜻이야. Foster. 뭐 양육하다 뜻도 있는데, 알겠죠? 그러니까 cause 의미처럼 해석해도 돼. 수진아 됐니? 어. Task orientation. 자, 봐봐. 나왔어, 얘들아. 봐봐. 이거 체크해. 빨간색, 빨간색. 형광펜 치던지. 그 A야 B야, 얘들아? A잖아. 뭐 할 때 A가 나온다고? 뭐 할 때 얘들아? 여기 노력. 체크해봐. 그리고 뭐야? 개인적 향상에 대한 인정이지. 맞아? 맞니? 그리고 실수로부터 배우는 거. 이런 것들이 뭐야? 자, 봐봐. 이런 것들. 일, 이, 사. 이런 것들이 다 뭐야? 뭐의 특징이야? A의 특징이지. 되니? 오케이, 오케이? 어, 됐어? 어.
그래서 뭐 어떻게 돼? It becomes natural for them에서 it은 뭐야, 얘들아? 가주, to부정사 진주지. 어 플러스 명사는 뭐야? 의미상 주어. 되니? 자연스러워져. 자, 운동선수들이 믿는 게 자연스러워진단 말이야. 뭐를 믿어? 성공이 is associated with 뭐 뜻이야? 뭐와 관련되다. 어, 이거 알아줘야 돼. 하나의 동사 외워줘. 뭐와 관련되다. 됐어요? 이렇게. 성공이 뭐와 관련된 거야? Mastery. 자, 숙달성, effort 노력, 이해, 개인적인 책임감. 자, 여기 체크. 얘네 다 뭐야? 뭐의 특징이야, 얘들아? A야, B야? 어? 그치, A의 특징이지. 되니? 이렇게. A, B 찾으면 돼. 그래서 그들의 역할 모델에 대한 행동이 스포츠에서 또한 어디에 끼쳐, 얘들아? 아, 이런 발달에도 영향을 끼친다 이거야. 되니? 그러니까 서로 영향받는 거야. 내가 뭐야? 봐봐, 선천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양육도 있지. 이런 일, 이, 삼 번 이런 것도 있잖아. 이런 것들을 받고 자라났어. 그러면 어떻게 돼? 그러면 A가 발달해. 그 A가 발달하면 또 이것도 영향 끼치는 거야, 서로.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오케이? 어, 서로 영향 끼치는 거야. 됐어? 자, 그러한 환경. 자, 여기서부터 중요해. 여기서부터 이게 나눠져, 내용이. 자, 체크해봐. 나눠줘. 왜 나눠지는 게 왜 알 수 있냐면, 읽어보면 알 수 있어. 그러한 환경이 far different from, 얘들아 뭐야? 뭐뭐와 훨씬 다르다 이거잖아. 뭐와 다르다? one, one과 다르다 해서 one과 뭐가 나있어? 관계 부사 이렇게 꾸며주는 거잖아. 맞아요? 얘들아, 이때 one은 뭘 받는 거야? 대문 찾기 연습해야 된다 했어. 알겠지? 너네 수능 잘 보려면 뭐 뭘 받는 거야? 어? 그래, 환경. 오케이. 환경 체크해. 네, 환경. 됐어? 어떤 환경? 그러한 환경은, 그러한 환경이 뭐야, 얘들아? 그러한 환경이 뭐야? 이거 A 환경이잖아. 맞아? A는 다르대. 그래서 A는 다르대. 뭐와? 이 환경과. 이 환경 뒤에 보지. 그러면 너네 이제 예측할 수 있어. 앞에 보면 A, B 얘기했지. 근데 여태까지 A만 얘기했잖아. B가 나오겠지. 그 예상하면서 읽으면 돼. 그러면 빨라져. 그럼 뭐가 중요한 문장이고 뭐가 뒷받침 문장인지 알 수 있게 된단 말이야. 자, 그래서 아이들이 뭐야? 형성되는데 보상에 의해서 여기 체크해봐. alone이죠, alone. 맞아? 어. 승리했을 때만 보상. 알겠지? 어. 그러면 느낌 뭐야? 노력 과정 중요해, 안 중요해? 뭔가 그런 느낌이지, 그지? 왜? 만이잖아. alone 뭐랬어? 저번에 했잖아. 뭐만. 그리고 praise 뭐야? 성적이 잘 나왔을 때 칭찬. 알겠지? 그래 뭐니? 어. 비판이나 선택을 안 하는 거야. 뭐에도 불구하고, 뭐에도 불구하고 여기서부터 어디 despite 어디까지야? 여기까지 끊어줘야 되지.
그들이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래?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선택해, 안 해? 선택 안 하고 비판하는 거야. 또는 뭐야? 또는 병렬구조 마지막에 걸리는 거야, 얘들아. 보여? 커마, 커마 뭐야? 커마, 커마, or 마지막에. 그래서? 그리고 코치인데 어떤 코치니? 이 코치의 스타일이 뭐가 돼, 얘들아? 스타일이 unequal recognition. 자, 평등한 거야, 불평등한 거야? 어, 인정을 불평등하게 해줘, 이 코치가. 알겠죠? 이런 것들. 그럼 이런 것들 다 특성. 자, 뭐의 특성이랑 마찬가지야. 예상할 수 있지. 어? 무슨 특성이야? B의 특성이지. 그치? 이런 거. 그렇지 않아도 뭐라고 나와, 여기 와. 이러한 종류의 환경은 뭐야? 이거 앞에 내용이지, 맞아? 돕는데 이거 orientation 여기 체크해봐. 얘 A야, B야? B잖아. 또 flourish 이거 알아야 돼, 얘들아. flourish. 얘는 뭐야? 번성하다, 번영하다 이거야. 알겠어? 번성하다, 번영하다. 그러니까 이런 조금 어려워 보이는 단어가 모르면은 빈칸줄에 있어서 모르면 어떻게 돼? 어? 안 풀릴 수 있잖아. 그러니까 어휘가 중요하기도 하고. 그리고 얘들아, 만약에 단어만 잘 안 외워지면 최소한 이거라도 봐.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알겠지? 긍정적인 단어인지 부정적인 단어인지. 수진이 됐어? 알겠지? 그거 봐봐. 이 B가 뽑힌데 자, 뭐와 함께? Along with 저번에 했잖아. 뭐뭐 함께. 빈칸이랑 믿음과 함께. 그러면 빈칸은 A의 특성 들어가야 돼, B의 특성 들어가야 돼?
B.
이런 믿음과 함께 B가 번성한대. 그러면 뭐의 특성?
B.
어?
B.
그래서 B의 특성이지. 써봐. B의 특성. 여기 B의 특성이 들어가겠지. 이해돼? B의 특성이 들어가겠지. 이해됐어? 어, 이렇게. 자, 봐봐. 여기, 여기 동그라미 지금 B의 특성하면 기역, 니은으로 해주자. 기역, 니은, 알겠지? 뭐, 디귿, 뭐, 리을 이런 거. 알겠지? 이런 거보다 B의 특성이야. 일, 이, 삼은 뭐야? A 특성, 알겠지? 알겠어? 그러면 이걸로 만약에 일, 이, 삼 번처럼 A 특성이 여기 있으면 답이야, 반대 답이야? 반대 오답이지, 그지? 어. 그리고 여기는 B의 특성, 요거 특성이 들어가야 돼. 알겠어요? 그럼 찾아보자. 자, 여기까지 됐어? 일단? 전체 흐름 알겠죠? 음. 자, 오케이. 요거 지우고 올게. 다 골랐을 텐데. 자, 하나씩 해보자. Not result, not A but B 보여? 일 번? A가 아니라 B다 이거지. 얘들아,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자, 얘들아 골라보자. 이거 답뿐만 아니라 A 특성인지 B의 특성인지 골라보자, 얘들아.